나랑 같이 놀자. 나랑 같이 놀자. 나랑 같이 놀 친구 여기 붙어라.
집이랑 놀고 싶은 친구 모여라! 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친구들, 오늘 여기 왜 왔어요?
짐이랑 놀려고요.
짐이랑 놀려고요?
네.
한번 재밌게 놀아볼까요?
네.
어우, 깜짝이야. 놀 준비 됐어요?
네.
깜짝 놀랐어. 자, 오늘은 이 흙으로 한번 놀아볼 거예요. 오늘의 놀이는 바로바로 두꺼비 집 만들기! 자, 친구들, 우리 두꺼비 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노래 알고 있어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어느 친구가 목소리가 큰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흙을 한번 두드리면서 노래를 해볼까요? 준비, 시작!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좋아요. 자, 친구들, 우리 이제 두꺼비 집을 만들어 볼 건데 먼저 흙 위에 한 손을 이렇게 잘 올려주고 흙으로 손을 덮어줄 겁니다.
이쪽이요?
자, 두꺼비 집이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크게 크게 높이 잘 만들어줄 거예요.
선생님 거
자, 이제 손을 뺄 건데 두꺼비 집이 무너지지 않도록 톡톡톡톡 잘 두드려줘야 합니다. 톡톡톡톡. 자, 살금살금 손을 한번 빼볼까요? 살금살금 살금살금. 이렇게. 자, 안에 구멍 안에 두꺼비가 들어가서 살 수 있도록 두꺼비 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친구들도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짐은 옆에 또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노래 부르면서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준비, 시작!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자, 튼튼하게 잘 두드려 주세요. 자, 천천히 손도 한번 빼보고.
이야.
아, 눈에 들어가잖아.
자, 친구들도 만들었어요? 자, 도와줄까요? 자, 손 올려주세요. 자, 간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자, 손 뺄 수 있겠어요? 천천히, 천천히 같이 한번 빼보자. 준비 도와줄게. 살금살금. 응, 조심히. 이야, 성공!
됐다.
자, 두 개나 만들었어요.
두 개 만들어.
자, 지미 도와줄게요. 자, 손 올려두고. 자, 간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자, 손 뺄 수 있겠어요? 자, 튼튼하게, 튼튼하게 만들어서 천천히.
제 건 안 될 것 같아.
오, 성공! 우와! 벌써 두꺼비 집이 몇 개야?
저 세 개 만들었어요.
우와, 위에 하얗게 숨겨주기도 했네요, 두꺼비 집을.
아, 뭐야.
하얗게 모래를 뿌려서 숨겨주기도 했습니다. 자, 친구들, 우리 이번에는 엄청나게 커다란 두꺼비 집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짐손이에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친구들이 모래를 많이 많이 짐손이에 부어주세요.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준비 시작!
모래 엄청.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우와, 우와, 비가 오나?
<laughs> 나도 오네.
비가 오네? 친구들 한번 해보자. 자, 우리 5번씩 한번 뿌려볼게요.
여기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다른 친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가 오나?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자, 이제 친구들 두꺼비 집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잘 두드려 주세요. 노래하면서 우리 같이 해볼까?
무릎에 피났어요, 지금.
준비, 시작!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두꺼봐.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자, 좋아요.
보이죠?
자, 이제 한번 손을 빼볼까요?
됐다, 됐다.
자, 천천히 한번 빼보겠습니다.
무너질 것 같아요. 아, 무너질 것 같아요.
그러면 금이 가는 부분을 잘 두드려줘. 금이 가는 부분을. 오, 좋아요. 튼튼해진 것 같아요. 자, 이제 또 천천히 빼볼게요.
빼보세요.
오, 한 손은 뺐어요.
아, 부서질 것.
여기 잘 두드려줘. 좋아요. 자, 살짝, 살짝. 에? 조심해. 자, 이제 손 떼고, 손 떼주세요. 이제 손 떼주세요. 우와, 이 안에 봐봐. 엄청 커다란 구멍 생겼어.
아야.
우와, 좋습니다.
뭐야?
자, 친구들, 우리 자리에 한번 앉아보자. 자, 친구들, 우리 이제 손 한번 털어봅시다. 자, 모래를 잘 털어주세요. 자, 오, 잘 털었어요.
발을 다 타야 다다.
자, 더 빠르게, 이야! 자, 박수도 쳐주고. 자, 잘했습니다.
다리를 구해야 다리.
자, 친구들, 우리 오늘 두꺼비 집 만들기 해봤는데 어땠어요?
좋아했어요.
좋았어요? 좋아요. 우리 이제 같이 화이팅 해볼까요? 자, 친구들, 우리 화이팅 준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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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노는데 최선을 다하자! 오! <laughs>